안녕하세요. 꽃보다호주 마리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NSW 공립초등학교에, 즉 시드니에 위치한 공립초등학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NSW 주 공립초등학교에는 이제 유학생이 호주에 거주지 없이 신청할 수 있는 학교가 총 14개가 있어요. 이제 시드니에 12개, 그리고 뉴카슬에 2개에서 총 14개인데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보통 이제 동네가 괜찮으면 초등학교도 공립초등학교는 또 괜찮은 편이거든요. 호주가 이제 그런 편이에요. 시드니 시티를 중심으로 보통 북쪽과 동쪽이 인기가 많고 거주 환경도 좋은 편인데요. 보통 우리는 유학생으로 가는 거라 학비를 내는 입장이니까 이왕이면 가는 거 좋은 학군과 그리고 좋은 지역에 거주하고 싶은 게 또 부모님의 다 마음이시잖아요. 이런 면에서 제가 우선 인기가 있는 학교 중에 14개 중에 우선 4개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학교에 대한 거는 정보들이 인터넷에 나와 있지만 부모님이 생각할 때 그 학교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그 동네는 또 어떤 분위기인지, 또 렌트를 할 때 집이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또 차는 꼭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궁금한 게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거는 아마 가서 살아봐야 알 수가 있는데, 우선 이런 것도 학교 못지않게 자녀의 학교를 결정하는데 이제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이제 먼저 제가 소개시켜 드릴 학교는 시드니 동쪽에 있는 본다이 정션 쪽에 있는 벨뷰힐 초등학교입니다. 학생 수는 600명이 넘고요. 그렇게 된다면 한 학년에 한 4개의 학급들이 있습니다. 학교 크기는 이제 작은 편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1000명, 1000명, 1200명 정도 하는데 호주는 아무래도 인구가 적다 보니까 많은 편은 아니더라고요. 보통 300명에서 많으면 700명? 공립학 초등학교는 이 정도 크기이거든요. 학교 시설 가봤는데요. 구관과 신관으로 나눠져 있어요. 구관은 약간 예전에 지은 거고 신관은 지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교실 밖에서 보면 교실이 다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뭐 하는지도 다 보여지고 상당히 눈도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신관은 이제 4층 건물 4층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위에 층에 올라갔는데 그 층에서 그 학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벨뷰 힐이잖아요. 그래서 본다이에 비치라든가 그 동네를 다 한눈에 뭐 어디가 더블베이고 이런 한눈에 다 볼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인상적인 게 학교 안에 정말 엄청 큰 나무가 있더라고요. 600년 됐다고 하는데 이 학교를 지을 때 그 나무를 이제 살리면서 지었던 게 인상에 제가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학교를 봤을 때 제가 그 학생들 보니까 거의 백인들이 Western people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 그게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고요. 또 여기를 이제 어디서 살아야 될지 이제 학교를 정했잖아요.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본다이 정션은 그 호주 트레인역의 이름이거든요. 그쪽에 많이 사세요. 그쪽에 아파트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새로 짓는 아파트들도 있고 해서 이쪽에 많이 사시는데, 요즘 진 아파트들을 이제 사시는 분들은 한국 집처럼 그렇게 겨울에 춥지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당연한 건데 호주는 조금 추웠거든요. 난방이 안 되니까. 근데 그런 게 많이 없이 따뜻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지역은 조금 타 지역에 비해서 집값이 조금 좀 많이 비싼 편입니다. 이제 그래도 다들 뭐 한 2, 3년 생각하시니까 그래도 많이들 이 학교가 제일 인기가, 저희가 보는 학생들은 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워낙 많으셔서 그래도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이 학교의 위치는 그 본다이 정션에서 가까우며, 본다이 정션은 어디냐면요, 시티에서 그 동쪽으로 가는 기차 라인이 있고 기차로 한 15분 걸리고요. 그리고 자차로도 시티까지 15분 걸리고, 그 근처에 이제 도보로 한 30분 걸리려나? 그리고 차로도 가까운 뭐 예를 들어서 본다이 비치라든가 뭐 쿠지, 브론테 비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더블베이라든가 로즈베이라든가 뭐 왓슨베이라든가 이런 그 고급스러운 주택 지역이 있어서 그냥 동네가 보편적으로 이 주위가 다 깨끗하고 깔끔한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 중산층 이상이고요. 그래서 이쪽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최근 정말 많아지셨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다른 학교는 안 그런데 이 학교가 내년 기준으로 1, 2학년은 자리가 없고요. 3, 4, 5, 6학년만 현재 자리가 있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그게 조금 아쉽죠. 1, 2학년들은 이제 아무래도 다른 학교를 좀 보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학교는 린필드 이스트 초등학교거든요. 제가 이 학교도 가봤어요. 근데 여기는 한 730명 선이고 한 학년에 한 반이 한 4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중간 이상의 규모고요. 학교를 방문했을 때 교장 선생님이 여자분이셨는데 상당히 인상도 좋으시고 또 친절히 바쁘신데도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 이제 안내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 학교는 조금 인상적인 게 학교가 거의 이렇게 다 1층이에요. 1층에 있어요. 1층에 있어서 어쨌든 애들이 뛰어놀고 막 그런데도 1층에 있으니까 안전하다고 좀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학교 안에 작은 농장이 있어요. 새도 있고 닭도 있고 또 계란, 닭이 또 알을 낳으면 계란은 또 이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파신다고 하는데요. 점심시간에 애들이 새가 약간 앵무새처럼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새를 보러 많이 점심시간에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새를 뭐 동물, 아이들 입장에선 동물을 가깝게 있는 거는 아이들 정서에도 저는 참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학교가 좀 다른 학교도 좋지만 이 학교는 조금 아카데믹 쪽으로 좀 더 발달되어 있어서 공부를 좀 잘 가리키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이제 거주지가 이곳은 보통 아파트는 없고요. 빌라나 단독주택, 타운하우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통 방 2개짜리, 이제 유학을 오시면 방 하나나 2개를 원하시는데 2개짜리는 많이 없고 보통 3개, 4개 정도가 좀 그런 좀 방이 좀 많은 집들이 조금 더 대세입니다. 벨뷰힐이 있는 본다이가 약간 도시적인 느낌이라면 이것은 그냥 조용한 주택가 같은 느낌이었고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이 지역들은 원래 호주인들이 이제 부모가 태어나셔서 이쪽에 자녀들도 계속 거주하는 그런 느낌의 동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도 많이 안 가고 이사도 많이 안 오고 그런 분위기였는데 학생들을 볼 때 되게 안정스럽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학교가 좀 모던하진 않지만 상당히 편안한 느낌의 학교라고 느꼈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쇼핑은 기차역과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차가 반드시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쇼핑센터는 근처에 체스로도 있고 위쪽으로는 혼스비도 있고 좀 서쪽으로는 맥쿼리 팍 쇼핑센터도 있고 또 근처에 맥쿼리 팍 쇼핑센터에 수영장도 있고 해서 차가 있다면 이쪽도 사시는데 안정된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시티에서 한 30분 위로 가는 쪽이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보면 그 만을 끼고 조그만 공원들이 워낙 많아서 이렇게 가족들과 피크닉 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에는 이제 그 바닷가를 본다면 동쪽으로 DY라든가 뭐 맨리비치 한 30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학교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학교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학교는 뷰티포인트 초등학교입니다. 제가 전에 모스만에 살았는데요. 이 근처에 있는 학교예요. 사실 그때 가보진 않았지만 이 동네 분위기는 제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이쪽은 어쨌든 그 기차 라인이 연결이 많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기존적으로 거의 자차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제 있고요. 여기는 거주지 대부분들이 전문직을 가지신 뭐 분이시거나 아니면 젊은 커플들이 많이 있는 고급스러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을 가려면 뉴트럴베이라든가 스핏 정션, 그리고 멀리 가면 맨리까지 가는 그 차 라인이 도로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이 근처에 보면 뭐 쇼핑센터도 자그마한 게 있고, 그리고 가까이는 그 타롱가주라고 동물원도 있고요. 그리고 이 지역 자체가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 지역이에요. 그래서 근데 또 의외로 한국 분들이 이 기차 노선이 없다 보니까 여기는 의외로 한국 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거의 없으시고 이제 이번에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건 한국인들이 많이 없는 데 가고 싶다. 또 나는 그래도 뭐 여기서 조금 영어를 아이들이 그 기간 안에 영어를 조금 더 하려면 아무래도 한국인이 없는 데가 나으니까 동양인들이 그런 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적합한 학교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거주지로는 새로운 그 신축 건물들은 없고요. 원래 기존의 건물 아파트라든가 빌라 등이 있으며 이제 뭐 잘만 구하시면 달에 한 300만 원 미만에서 방 2개 정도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는 제가 살았는데요. 발모랄 비치라든가 차이나 맨스 비치라든가 이런 데도 갈 수가 있어요. 걸어서 갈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또 조그만 이제 그 쇼핑몰로 말하면 이제 아무래도 그 맨리 가는 쪽에 브룩베일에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있거든요. 이쪽 가서 하셔야 되고 차로는 한 15분 거리입니다. 이 정도 있고 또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기가 되게 좋고요. 그리고 한국 분들이 많이 없다. 그래서 한국분 없는 데를 생각하시면 저는 이 학교 강추입니다. 그리고 한국 쇼핑, 뭐 한국 음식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구하시려면 여기서 이제 채스우드를 나가시면 되는데요. 차로 한 20분 거리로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는 혼스비 사우스 초등학교입니다. 올 7월에 이제 유학생을 받는 학교로 지정이 돼서 저희 리스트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혼스비는 체스우드보다 더 위쪽에 있는 지역인데 시티에서 거의 기차로 한 1시간, 또 차로 한 4, 50분 걸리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에는 학교 근처에 역이 있어서 사실 역도 있고 쇼핑센터도 있어서 차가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학교 근처에 이제 실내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시립 도서관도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모든 인프라가 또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있어서 이쪽에서 가깝게 학교 가까워서 어쨌든 거주지랑 쇼핑몰이랑 이제 학교랑 이제 크게 다 도보로 움직일 수 있어서 차가 굳이 필요, 차를 안 사시겠다는 분들은 전 이 학교를 가셔도 좋고요. 이 학교는 이제 근처에 와이타라나 투라무라 그리고 위쪽으로는 아스퀴시라는 지역이 있어서 아스퀴 같은 경우에는 신축 깨끗한 빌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거주지로는 보통 아파트먼트나 빌라 등이 있고요. 아파트는 이제 역 쪽에 가까이 있어서 어쨌든 또 안전하고, 당연히 다 안전하지만 안전하고 그리고 쇼핑몰과 가까워서 편리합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7월에 유학생을 받기 시작했기, 7월에 오픈이 돼서 아마 유학생은 10월이나 내년 1월부터 받게 되겠죠. 그래서 현재는 유학생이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추후에는 모르겠지만 또 이쪽도 유학 한국인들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이쪽도 좀 이제 많이 인기가 많아질 예정이십니다. 오늘은 학교 정보 외에 학교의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그 동네 분위기는 어떤지, 그 근처에는 집이 어떤 종류의 집들이 있는지, 그리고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시드니 이 학교 외에 다른 학교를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